하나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지난주에 마가복음 5장 34절의 말씀을 통하여 12년 동안 혈루병으로 고생한 여자가 예수님의 옷깃을 믿음으로 만져서 고침받았다. 그래서 여자야, 네 믿음이 너를 고쳤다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의 형편을 너무나 잘 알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로 인하여 우리는 있는 그대로 솔직하고 정직하게 기도하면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의 고백을 들으시고 응답해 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마다 큐티를 여러분이 보낼 때 강조하는 것이 종종 있고 늘 하는 말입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은 지금도 약속하신 것을 그대로 해주신다. 믿습니까? 이게 우리의 소망이에요. 그래서 이 사실을 믿는 사람들은 자신의 삶의 소망을 하나님 말씀에 두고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말씀을 자신의 삶의 소망으로 삼는 사람들은 살아가면서 오는 여러 가지 문제를 지혜롭게 해결해요. 그 지혜롭게 해결하는 것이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가 나의 구주고 하나님 말씀이 믿어지게 하는 것은 내 힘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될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어려움이 당하잖아요. 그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 붙잡고 그 형통한 사정을 다하신 하나님께 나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분께 왜 하나님은 다 아시잖아요. 내 사정을 형편을. 그러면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예수가 구주라고 고백하게 해주시는 성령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셔서 나에게 가장 먼저 어떤 은혜를 주시냐면 지혜를 줄 줄로 믿습니다.
지혜가 뭐예요? 하나님을 이런 겁니다. 그럼 너 이런 문제 그 하나님 앞에 구하라 라고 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내 영적인 자세와 마음의 자세를 다듬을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성령님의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이 지혜가 있는 사람들은요, 살아가면서 오는 문제들을 잘 해결해 나가요. 왜? 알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니까. 그래서 가장 큰 지혜가 뭐예요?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해결해 주시옵소서. 왜? 하나님 해결해 주실 능력이 있잖아요. 내 사정 형편 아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애통하게 우는 사람은 복이 있나니 제가 위로를 받는다 그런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행하신다는 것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박도영 목사 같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행동 꼬라지가 어떻게 예수 믿는 인간들이 저렇게 살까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사람들의 행실 때문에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그분들이 대부분 어떨까요? 상처받은 사람들이에요. 믿는 사람들의 어투로 또 행동으로 온 상처 때문에 하나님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정말 많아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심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마음에 늘 불안이 있고 그리고 사소한 일에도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 늘 민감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서 이런 사람들 대부분 예견을 잘해요. 여러분 어떤 문제 있을 때 예견하지 마세요. 따라서 이 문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신다. 미리 판단하지 말라 이거예요. 사람이요 영상 5도에 얼어 죽어요. 왜? 심리 불안이 우리의 몸을 냉각기로 만들어요. 전쟁에 나서 폭탄으로 죽는 사람보다 불안해서 죽는 사람이 더 많대요. 자살해 죽는 사람들이 왜 어려움 때문에 죽는지 아세요? 고통스럽다 죽는지 아세요? 아니에요. 해결할 수 없다는 그 심리적인 불안 때문에 자살해 죽는 거예요. 사업이 안 가는 사람들 왜 안 되는지 아세요? 말이 부정적인 게 많아요. 부정적인 게 왜 많아요? 미리 예견해서 말을 해서 그러는 거예요.
당당함이 어디서 와요? 긍정적인 마인드에서 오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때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믿습니까? 근데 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왜 우리는 불행합니까? 그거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민수기 14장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의 사람들 보면서 불안 속에 예견해서 그런 거예요. 미리 가면 죽는다. 이러는 사람들은요, 결과를 부정적으로 예견하기 때문에 초조하고 스스로 힘들어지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예견할 수도 있죠. 근데 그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하고 마음의 자세가 어떨까요? 하늘과 땅 차이라고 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너무 잘 알았어요. 우리의 죄성으로 인하여 우리가 예견할 때 부정적이고 낙담과 좌절 속에 무엇을 판단하고 계획하는 걸 너무나 잘 알고 계시니까 하나님은 시간만 나면 당신의 백성들이 어떻게 하시냐면 신명기 7장 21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볼까요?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시니라. 아멘. 하나님 지금도 우리 가운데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임마누엘, 우리는 이 임마누엘이라는 것을 더 명심해야 돼요. 그냥 내 앞에 어떤 일이 있든지 걱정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왜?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니까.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 32장에 야곱의 기도를 통해서 배울 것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내가 하나님 앞에 있는 그대로 목숨을 걸면 나를 해려왔던 에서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친구를 만들어주신 것처럼 내가 사랑하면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들도 나를 돕는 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목숨 걸고 기도하는 거예요. 거기서 야곱의 이름이 바뀌잖아요. 뭐로? 이스라엘로. 이스라엘은 뭐예요? 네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 아, 인간이 하나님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말도 안 되는 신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이 로마 신화에 의해서 이 헬라주의 사상에 빠져서 신을 인간처럼 생각하는 걸 우습게 여기는 거예요. 신은 가늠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이 아무리 똑똑해도요, 하나님 머리 뒤에나 맡아쳐봐 졸시 멍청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인간이에요. 자기 콧구멍에 털이 몇 개 있는 것도 세지 못하고 눈썹에 털이 몇 개 있는 것도 세지 못하는 인간인데 감히 하나님을 판단해.
그래놓고 하나님 없다 해요. 근데 하나님은 성경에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시니라. 그래서 저는 오늘 본문 속에 본문을 가지고 제목을 어떻게 잡았습니다. 어떻게. 제가 본문을 통하여 어떻게 잡은 이유가 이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 그런데 죽은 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럼 나는 이 심판 앞에서 어떤 판결을 받아야 할까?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 라는 뜻이 이 어떻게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언젠가 죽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천국 가는 사람, 지옥 가는 사람들 유형을 잘 가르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성경에 보면 천국 가는 사람, 지옥 가는 사람 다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믿으면 다 천국 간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근데 그러면 믿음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믿음이 무엇일까? 예수님을 누구라고 알고 단지 주여 주여 하는 게 믿음일까? 우리가 생각하기로 믿음은 예수님이 누군지 믿음의 고백이잖아요. 그럼 예수님이 누군 줄 알고 주여 주여 하는 게 믿음일까요? 성경에서는 아주 노골적으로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19절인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네가 하나님을 한 분인지 믿느냐? 잘 알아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드느냐. 야고보 선지자가 야고보 교회 사람들 너희들이 하나님이 한 분이신지를 아느냐? 야, 귀신들도 믿고 떠든다 이거예요. 그러면 성경에 귀신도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떠들 이야기가 있냐? 있어요. 한번 볼까요? 마가복음 5장 2절에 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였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더라. 그래야 아무도 그를 제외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 지르며 돌로 자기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귀신은 예수님이 누군지 정확하게 알았어요. 심판자.
그리고 기도하면 응답해 주는 분. 귀신은 정확하게 알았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알고 있습니까? 그 귀신만도 못하고요. 모른다면 정확하게 알았어요. 여기서 보면 귀신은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심을 알고 자신의 입장을 말하고 뿐만 아니라 이런 게 들어있잖아요. 7절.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근데 성경은 예수님이 그 귀신의 기도를 들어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기도응답 받았다 껍치지 말라고. 12절 13절이요. 시작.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대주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 나와서 대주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2,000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 달아 바다에 못 살아버려. 예수님이 귀신 기도 들어줬어, 안 들어줬어요? 들어줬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알고 있는 건 정말 중요해요. 왜? 우리가 망하는 이유가 호세에서 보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근데 하나님을 어떻게 알아야 되겠습니까? 바르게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에 말씀으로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님이 아버지시잖아요. 그리고 기도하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요새 성경을 암송하는 분들이 간증을 많이, 나는 성경을 1000번 암송했다. 나는 성경을 10,000번 봤다. 그 성경을 창세기부터 계시까지 암송하는 사람이 있어요. 난 그거 진짜 존경할 만해요. 네? 제가 알고 있는 한 추도자도 어디 가면 아브라함을 누굴 낳고 누굴 낳고 누굴 낳고 아직 맡은 일장을 잘 얘기해. 나도 한때는 시편 1편과 시편 23편 목록을 다 암송했지만, 에? 이제는 암송이 안 돼요. 보면 성경이고 안 보면 몰라. 나도. 네? 근데 이 친구는 교도소 안에 있을 때 재수하고 딱 박색했던 인간인데 성경을 보랬더니 머리가 좋아가지고 성경을 다 암송하더라고. 간증할 때마다 아브라함 누구 낳고 누구 낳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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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이 뿅 나는 건 거기서 한 방 먹이잖아요, 그죠? 거기서 사람들이 와 이러는 거야. 근데요, 성경 많이 암송하면 뭐합니까? 입이 싸가지가 없는데 삶이 덕이 안 되는데.
요새 또 어떤 사람은요, 기도를 엄청 많이 산기도를 가고요, 계곡으로 기도하고요. 그리고 또 20일 금식했다, 40일 금식을 몇 번 했다, 그래서 은사 받았다고 그런 사람들 많아요. 좋아요. 기도 많이 하고 은사 많이 받아 좋아요. 능력 있는 건 좋아요. 그러다 보니 사람들이 요새 기도 많이 한다, 은사 받았다는 사람 말을 목사의 말보다 더 잘 들어요. 목사가 성경을 보면은 그냥 듣는 거 만나게 했다가 은사자가 한마디 하면은 목숨 걸고 지켜요, 그것도. 근데 하나님께서 이런 거 안 본다는 거예요. 그냥 착각이야, 착각. 여러분의 성경을 많이 알고 있든 모르고 있든 중요한 거 아니야. 여러분의 능력을 받든 안 받든 중요한 거 아니야. 중요한 건 여러분의 삶의 내용인 줄로 믿습니다. 전도서 12장 14절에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느니라. 아멘. 행위 보신다는 거예요. 로마서 2장 2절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요한계시록 20장 13절 바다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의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뭐대로? 행위대로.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요, 넌 목사냐, 장로냐, 집사냐, 권사냐 이딴 거 안 봐요. 너 성경 다 통했냐? 안 봐요. 너 능력 있냐? 엘리야 능력 있냐? 안 봐요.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요, 너 삶의 현장에서 예수를 인정하라는 얘기인 줄로 믿습니다. 경우 없는 짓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입에 뻥을 너무 잘 쳐. 그래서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해요. 내 마음의 그릇은 여기는 뭔가 똥이 다 있는데 여기다 깨끗한 물을 달라 그래. 옆집 아줌마도 여기다 물 안 줘. 뺀덕이 한번 줄까? 심보가 좋은 사람은 삶의 내용도 좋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의 소금과 빛이 되지 못하는 것은 뭐냐면 그들의 심보가 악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삶의 현장에서 예수가 없다는 거예요. 간디가 얘기했잖아요. 영국 사람들을 보고 예수님은 계신데 그리스도인이 없다고. 네?
우리는 예배와 기도의 삶을 통해 자신을 늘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 자신을 돌아봐야 돼. 주님이 오시면 나를 지금 어떻게 생각하실까? 근데 재미있는 건 주님이 보시면이 아니에요. 한때 이런 책이 유명했어요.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그리고 제가 늘 강조하는 거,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라. 아멘. 그런데 덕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웃에게 덕이 되라. 성경 아무리 많이 하고 기도와 사모 통해서 자신의 삶을 잘 알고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지만 이웃이 덕이 되지 않는다면요, 그러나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왜? 주님은 행함은 곧 그 사람으로 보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놀라운 복을 주는데 당신 것 그냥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 알아요. 오늘 우리가 믿고 구하여도 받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보시기에 제가 기범이고, 내가 맨날 제일 헷갈려요. 범준이가 기범이가 제가 기범이가 스스로 집도 달라는 맨날 얼마나 탈줘. 우리 김다희 또 줄까요? 안 줘요. 자격이 될 때까지. 아멘. 가위를 주더라도 시퍼런 가위를 줄까요? 종이짜리는 아니, 애들 가위 있잖아요. 조그만. 하나님은 우리들의 삶의 내용을 보시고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줘서 복된 자로 만들어줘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 하셨습니다 라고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인데, 나는 지금 무엇을 위하여 살고 있나? 한번 생각해 봐요. 나는 지금 무엇을 위해 살고 있나? 여러분 살면서 그 생각. 우리 한번 죽는 줄 믿습니까? 죽죠, 언젠가는. 오늘 본문에 왜 사람 한번 죽는 것은 정해져 있다 이거예요. 100세를 살든 진드기에 물려 죽든 교통사고가 달려 죽든 암으로 죽든 가다가 갑자기 다리가 뚝 끊어져 죽든 백화점에 쇼핑하는데 백화점에 무너지든 신호등 가만히 뒤에서 내 차가 박든 고속으로 자기랑 옆차도 오든 운전하고 있는데 멧돼지가 쳐왔는데 차 박든 너무나 우리가 경부고속도로에서 멧돼지 한 마리 때문에 사람 안 죽었대? 응? 죽어요. 근데 문제는 죽음 후에 어디 가냐? 우리 말로만 천국 간다 그러지 말자고요. 원래 많은 사람들은 믿음이 삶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믿음은 단지 하나님 알고 있는 걸로 끝나는 사람들 많아요. 그럼 유대인들은 다 구원받았게? 믿음은 삶입니다. 아멘? 아멘? 믿음이 있다고요. 성경 말씀 많이, 은사 많이 있다고 그건 중요한 거 아니에요. 중요한 건 이 말씀 믿고 살 때, 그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나를 형편을 알기 때문에 나를 도와준다는 거예요. 왜? 당신의 영광 때문에. 아멘? 그 하나님 앞에 내 꼬라지를 봐야 내 형편, 내가 어떻게 사냐. 내 삶의 내용을 뜯어고쳐야 되는데, 내 삶의 내용을 뜯어고치지 않고 성경만 달다고 기도만 하고 능력받았다고 꼭꼭 떨고 랄랄랄라 이렇게 하지 말라 이거예요. 기들도 한다 이거야. 성령 받은 사람들은요, 은혜 받은 사람들은요, 은사를 가지고 그 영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우는 데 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더하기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데 그게 뭐라고요? 마태복음 6장 33절 읽어봅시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다 먹고 마시고 입고 다 책임져 주신다는 거야. 어떻게 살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우선순위를 삼는. 그러므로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갈까 한번 생각해 봐야 돼. 내가 어떻게 살까? 사람은 죽는다는데 죽잖아요. 여러분 천년 만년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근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 다 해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 믿음으로 살자고요. 힘들 때 아버지 보셨죠? 도와주세요. 있는 그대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사람 한번 죽습니다. 그런데 죽어서 천국과 지옥으로 갈라집니다. 마태복음 7장에 보니까 주여 선지자 노릇했고 귀신도 내쫓고 권능도 행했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 주님 말하기를 불법을 행한 자들아 그랬습니다. 성경은 행한 대로 심판하신다고 그랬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이웃 사람들에게 소망을 주고 그들을 주께로 인도할 수 있는 저희들이 삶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때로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쓰러져 넘어질 때 있습니다. 사람 때문에 상처받기도 합니다. 툭툭 털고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하게 해주시옵고, 우리를 힘들게 하는 사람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이 우리를 돕는 자로 만들어주시도록 은혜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주 앞에 예배를 드리며 은혜 상성을 축복해 주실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